저는 열여덟 살 때부터 작곡을 시작을 해서 지금 네, 이렇습니다.
<laughs> 아니 그 시작한 나이를 말해버리는 바람에.
<laughs> 네, 열여덟 살에 시작해서 몇 년이 지난지는 아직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저희 집에 부모님의 친구 아들이 저희 집에 와가지고 같이 살게 됐는데 집 앞에 삼천 원짜리 역전 노래방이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그 노래방이 삼천 원이라서 이제 부담도 안 되고 해서 친구랑 같이 매일같이 노래를 부르다가 처음에는 가수가 되고 싶었는데 가수는 도저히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친구가 먼저 작곡을 시작했고, 아, 이런 작곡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그걸 처음 알게 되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작곡을 시작했다가 이렇게 비트를 찍는 도끼가 되었습니다.
야, 정말 이제 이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참 모르는 것 같소이다. 나도 이제 내가 방송을 하게 될 줄 전혀 몰랐거든.
저도 방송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도끼가 되어 있더라고요.
<laughs> 그렇겠지. 아.
<laughs> 그리고 음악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좀 음악 작업하다 보면은 조금 재미있는 에피소드들도 많고, 이제 얼마, 얼마 전에 제가 음악 감독으로 어떤 작품을 하게 되었는데 그 드라마를 보시면 이제 여러 애정신들이 있잖아요.
음, 음. 어, 하나 그 들려줄 수 있겠나 그러면?
거기에 이제 키스하는 장면, 그런 장면이 있는데 음악을 거기에 이제 붙여야 되는 거예요. 아, 이런 장면에는 어떤 음악을 넣어야 되나 하다가 제가 유튜브에 키스씬, 뭐 키스 장면, 뭐 이런 그런 검색어를 이렇게 딱 검색해서 거기에 이제 그런 영상을 보면서 아, 이런 음악이 들어가는구나, 이런 거를 참고해서 나도 음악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
음. 설마 들켰는가? 그 검색어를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
맞습니다. 동료가 작업실에 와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검색을 하려고 딱 눌렀는데 밑에 검색어가 있어가지고 <laughs> 그 동료가 고개를 떨구더라고요.
아.
그래서 너가 생각하는 건 그런 거 아니야! <laughs> 라고 제가 그렇게 해명을 했던 에피소드가 있고요.
그 필사적으로 해명해야지 그런 건. 작곡을 위한 레퍼런스를 찾을 뿐이었는데 또 이제 그 다른 것도 있는가?
<laughs> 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녹음을 하면 가수분들께 드리고 부스라고 하는 방에 들어가서 녹음을 하고 이제 작곡가는 컨트롤 룸이라는 곳에서 이제 노래를 이런 부분은 이런 감정으로 불러주세요. 여기는 뭐 음정을 이렇게 살짝 높여서 불러주세요. 이런 디렉팅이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.
음, 음.
제가 할 때마다 이제 아, 좋고요. 근데 조금 아쉬워서 여기 이렇게 불러주세요 하고 다음에도 아, 좋고요. 근데 여기 조금만 더 이렇게 불러주세요 라고 했는데 저랑 같이 디렉을 보는 공동 작업자가 있었어요.
어. 어.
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아니 왜 마음에 안 드는데 자꾸 좋다고 하냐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그러면은 네가 디렉팅을 봐라 하고 나서 바로 그거를 디렉팅을 넘겼는데 그 친구가 가수분이 딱 부르고 나서 첫 멘트가 아, 좋고요.
아.
<laughs>
<laughs> 그럴 때가 있잖아요. 약간 아 진짜 괜찮은데 이것만 만지면 진짜 좋아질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의미로 말하는 건가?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좋은데 살짝 아쉽기 때문에 더 좋게 나올 수 있고 더 잘하실 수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좋은 게 나와도 조금 더 좋은 걸로, 왜냐면은 이 음악이라는 거는 평생 또 남기 때문에 어 평생 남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최고의 베스트로 아 아주 살짝 아쉬워도 네 그래도 이제 쪼끔씩 계속 받고 제가 하루에 최대 최대는 열 시간 정도 녹음받은 적이 있습니다.
열 시간?
<laughs> 네 열 시간을 해서 남궁혁 님도 목소리가 워낙 좋으시기 때문에 <laughs> 그림
야, 쉽지가 않겠구만. 나를 막 그 이십 시간 갇혀있고 그런 건 아니겠지?
전혀 그렇지 않고요. 그렇게 어 노래가 많거나 뭐 리듬이 많아서 어려우 어렵지 않게 제가 한번 정말 멋있지만 부르기 쉽게 제가 열심히 고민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렵지 않게 부탁하네. 어.
어 처음에 이제 리듬 게임을 했는데 제가 작곡가인데 그렇게 리듬 게임을 못하는지 처음 알았습니다.
리듬 게임 어떤 걸 해봤는가?
<laughs> 리듬 닥터.
리듬 닥터.
네 맞습니다. 아무 키도 없이 스페이스만 누르면 되는 건데 와 이게 제가 음악을 해도 이게 게임에서 하는 음악은 또 다르더라고요.
어, 그 작곡가라고 리듬 게임을 잘하고 그런 건 아니구만.
네. 네 너무 못해서 깜짝 놀랐고 그리고 그 뒤에 한 게임이 온리업이라는 게임을 했는데 처음에는 진짜 기어다녔거든요.
<laughs>
<laughs> 그때 방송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약간 추천을 해 주셨어요. "어떤 게임을 해라." 공포 게임을 한번 해 보라고 하는 거예요.
그 올려본 결국 못 깼는가?
결국엔 못 깼습니다.